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새롭게 3조를 이끌어갈 신인 조교사 문현철입니다. 이게 신인 조교사로서 지금 시기에 마방을 오픈한다는 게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그게 또 저한테 주어진 환경이니까 그 환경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좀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. 마방을 오픈하는 거에 대한 좀 두려움은 조금은 있었어요. 근데 이 조교사라는 목표를 갖고 이 경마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지금의 위기가 또 한편으로는 또 저에게는 또 좋은 기회라고 또 계속 그런 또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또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좀 3조를 건강한 마방으로 만들고 싶습니다. 또 위기가 왔을 때도 견고히 단단하게 외부의 어떠한 것에도 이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건강한 마방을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. 좀 마필 수급이 쉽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신마의 비중이 좀 많게 차지하니까 좀 기존에 있던 구마들의 비중이 적어가지고 또 출주하는데 좀 시간을 좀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. 이렇게 마주님들이 신마 같은 경우를 좀 많이 저한테 또 관리를 맡겨주셔가지고 저는 올해 잘 농사를 지어가지고 내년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어요. 마주님들도 도와주셨고, 그리고 또 기존에 또 선배 조교사님들도 많은 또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분들의 도움이 헛되지 않게끔 또 열심히 하고 또 잘하고 또 항상 부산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조교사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